오늘 세례받고 입교하게 된 우리 스물네 명의 저희 사랑하는 자녀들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길이 기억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들은 글을 쓰기 위해서 첫 문장을 쓰기 위해 밤을 지새운다고 합니다. 독자는 그 첫 문장을 읽고 밤새 설레인다고 합니다. 아마 글의 첫 문장이 매우 중요함을 강조하는 말이라 생각됩니다. 저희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는 승리의 외침을 듣고 오늘 십육 장 이십 절 마가복음 마지막 절에 이르렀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첫 문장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문장 안에는 전체 내용이 요약되어 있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바가 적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을 저희 사랑하는 자녀들 세례 입교와 함께 연결하여 세례의 의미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세례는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입니다. 물론 일찍이 세례를 받으신 저희 성인 교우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새로 사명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사명과 미션을 갖게 합니다. 세례는 우리로 하여금 세 번째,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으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의 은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말씀 안에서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저희가 오늘 집례한 세례식과 성만찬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세례식을 제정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왜 우리로 하여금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선물로 약속하셨을까요? 바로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옛 자, 옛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살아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잘 들려줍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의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례를 baptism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뱁티조라는 헬라어에서 왔는데요. 이 말은 물에 빠져 죽다 이런 말입니다. 세례를 받다 이 말이 물에 빠져 죽다라고 하는 말이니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 기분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옛날에 지금도 어떤 교회들은 실제로 그 흐르는 강에 가서 침수를 하기도 하고, 옛날 교회들은 앞에 가면 세례 그 탕이 큰 목욕탕처럼 세례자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참기 힘들 만큼 머리를 누르고 있다가 꼴딱꼴딱 할 때 꺼내서 살리는 의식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이 의미를 통해서 나의 옛자, 옛 사람은 이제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처럼 새롭게 태어나는 새 자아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정체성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이 세례, 예수님의 세례에서 우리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발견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들렸던 음성이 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었습니다. 오늘 세례 받는 동안 또 입교하는 동안 제 사랑하는 자녀들 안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 여러분의 정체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보이는 저희 자녀들 흔히 사춘기라고 하지요. 스스로의 정체성을 세워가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몸도 이제 어른처럼 성징이 나타나기도 하고 세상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조금씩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사춘기라고 하지요. 저희 자녀들 학교로, 학원으로 늘 바쁜 삶을 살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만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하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물음입니다. 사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좋은 정체성을 갖기에 너무나 부족합니다. 늘 성적을 먹여서 마치 공부 잘하면 사랑을 받고 공부를 못하면 사랑받지 못하는 것처럼, 또 여러 가지 다른 기준들, 건강도 그렇습니다. 또 요즘 자녀들은 부모의 재력이나 권력에 따라 스스로를 또 평가하기도 합니다.
학업 성적이 됐건 건강이 됐건 물질이 됐건 권력이 됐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도 모르게 점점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 우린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을 만한 가치가 없다 하는 그 이야기가 점점 우리 안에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세례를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사랑받는 자입니다. 여러분은 고귀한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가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에 뿌리 깊이 내리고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이곳에 뿌리를 내릴 때 여러분의 삶은 보다 보람차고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세례의 의미는 새로운 사명과 새로운 비전, 미션을 갖는 것입니다. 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여러분, 세상을 바꾼 한 줄 하면 뭘이 떠오르신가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세상을 바꾼 가장 영향력 있는 문장 하나만 골라봐라 하면 뭐 고르시겠는가요? 저는 서슴지 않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고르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세상 모든 곳으로 외치라, 선포하라, 하나님의 복음을 모든 피조물에게. 이 짧은 단어는 부활하신 후 제자들로 하여금 동으로, 서로, 로마로, 이집트로, 이디오피아로, 마침내 유럽을 거쳐 아메리카로, 한국에까지 이르게 된 복음 전파의 놀라운 시작점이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가십시오. 세상 모든 곳까지 가십시오. 여러분이 사는 학교, 집, 일터, 순천, 한국을 넘어서 세계 모든 구석구석 끝까지 가십시오. 가서 전파하십시오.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모든 피조물에게, 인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십시오. 이 한 줄이 인류의 운명을 바꿨고 문화를 바꿨고 내 삶을 바꾼 한 말씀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교우들의 마음속에 이 말씀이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세례식 성만찬을 sacramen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례전, 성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말의 유래는 라틴어 sacramentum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 옛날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의 병사들이 황제 앞에서 나는 황제의 병사로 충성을 맹세합니다 하는 이 충성서약이 sacramentum입니다. 초대교부 저스틴은 이제 우리의 충성의 대상은 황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례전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서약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세례에 참여한 여러분은 새로운 미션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해야 할 그리스도의 군사가 된 것입니다. 저희 작년 교우들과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나눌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하면서 복음의 의미를 깊게 나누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모든 피조 세계에, 인간 세계뿐만 아니라 모든 창조 세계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십시오라고 우리에게 준엄한 명령을 합니다. 우리가 위임받았다고 합니다. 주님의 사역이 이제 우리의 사역이 됩니다. 이때 복음, 영어로 good news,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이 단어도 황제가 썼던 단어입니다. 우리 학생들 나이키가 무슨 뜻인지 안가요? 여러분 나이키 신발 신고 오셨죠? 예? 어이구, 우리 유준이 훌륭합니다. 아는 학생이 있네요. 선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마라톤에서 유래된 말이지요. 마라톤 전투가 그 세계 전쟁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늘 기억이 되는데, 그 당시 동쪽 페르시아 제국이 점점 세력을 확장하고 지금 유럽을 그리스가 맡고 있을 때 그리스의 아테네가 지금 맡고 있었죠. 이 두 세력이 충돌할 때입니다. 성경에 보면 바사 다리오 왕, 이 싸움의 주인공입니다. 페르시아는 중무장한 군대를 유럽을 지금 점령하기 위해서 파견했고, 그리스는 지금 아테네로, 아테네에서 이 마라톤 평지로 병사를 파송했지요. 두 싸움은 페르시아가 이길 걸로 예상됐던 싸움이었습니다. 페르시아가 무장도 강했고 군사력도 강했고 한참 성장하고 있을 때였던 반면에 그리스는 숫자도 그만큼 되지 못했고 더 약했다고 보여졌습니다. 이와 같은 스토리는 이 마라톤 전투에서 그리스가 페르시아를 무찌르고 이깁니다. 이때 한 병사가 아테네 시내까지 뛰어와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일구오 킬로미터, 지금 마라톤 코스지요. 와서 나이키 했던 거죠. 이겼다. 이게 유앙겔리온이었습니다.
지금도 전쟁에서 지면 모든 걸 잃지요. 가족도 자녀도 일터도 삶터도 잃습니다. 그 당시의 전쟁의 패배는 자신의 삶이 없는 노예로 전락시키고 가족은 흩어져야 하고 삶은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이때 외쳤던 말이 유앙겔리온, Good news였습니다. 마가는 복음을 통해서 이제 good news, 복음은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이겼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다는 이것이 good news라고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아멘. 로마 황제가 다스리던 그 어려운 시기에 박해받고 고통 중에 있는 이 기독교 신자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할 때 외쳤던 이야기가 복음입니다. 그런 이제 여러분, 사회의 어두운 곳, 절망이 있는 곳, 씨름하는 그곳에서 good news, 복음을 외치십시오 하고 새로운 소명을 받습니다. 세례받은 첫 번째 정체성은 사랑받는 자, 하나님의 자녀이고, 두 번째는 새로운 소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이야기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십구 절, 이십 절이 마지막 문장입니다. 지금까지 마가복음의 제자들은 우리와 딱 비슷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셔도 알아듣지 못하고 딴청 피우고 주님께서 답답해하시고 꾸짖고 나무라시고 우둔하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안타까워하셨던 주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까지 그들의 믿음 없음을, 믿지 않음을 꾸짖으셨던 주님, 부활하신 주님의 이 명령을 받고 제자들이 나갔습니다. 외쳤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외칠 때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많은 표적들이 일어났고 이것을 확증하셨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세례식을 가만 생각해 보면 결혼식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결혼해 본 사람들은 압니다. 결혼식이 사랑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지요. 결혼식을 하면서 함께 가정생활을 하게 됩니다. 세례의 의미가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시작, 첫 걸음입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서먹서먹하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 내 삶에 얼마나 중요한 분인지 잘 모를지 몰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삶을 살아가십시오. 오늘 성경에 보면 The Lord worked, 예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분이 그분의 표적들을 확증하셨습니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 안에 그런 주님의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마가복음을 마치면서 주님의 마지막 명령을, 그 명령장을 수여받는 수여식에 서 있습니다. 오늘 단순하게 세례받는 저희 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서 모든 곳에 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예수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 명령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초대교회 신앙의 선배들은 이 말씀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쩐가요? 세상이 오히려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세상 안에서 이 명령을 따라 우리 삶이 신앙으로 드러나야 하는 도전을 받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중, 저쪽 간도에 명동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 한국이 일제 식민지가 되고 많은 독립투사들이 또 농사지며 살기 어려웠던 이들이 간도로 가서 새로운 꿈을 시작했, 꾸기 시작했던 곳입니다. 이 명동교회가 우리가 잘 아는 시인, 동주, 문익환 목사님 등이 어린 시절 김약연 목사에게 신앙교육을 받았던 곳입니다. 김약연 목사님은 독립운동을 하시다가 목회자로서 이제 후학들을 가리키며 민족의 새로운 꿈을 꾸었던 곳이 이 명동교회입니다. 이 김약연 목사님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내 모든 행동이 곧 나의 유언이다. 내 삶이 내 유언이다. 오늘 우리는 부여받습니다. 이제 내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이다. 내 삶이 이제 복음의 선포다. 이런 초대를 받는 거룩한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세례를 받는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새로운 날, 새 날을 시작하며 걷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분 품에 고이 안고 있다가 여러분을 이 땅, 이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합니다. 창조세계의 아름다움을 돌보겠습니다 하는 사랑의 선교사로 파송된 사람들입니다. 세례받는 여러분의 삶의 의미는 바로 사랑의 선교사, 사랑의 전도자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을 가지고 세상 모든 곳, 모든 피조물에게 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십시오. 사랑 안에서 시작되고 사랑 안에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길을 걷는 동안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마가복음을 마치며 미츠하라 유리의 시 한 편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꿈이 쓰러져도 희망은 남아, 희망이 있으므로 다시 꿈이 태어나, 여행은 끝나도 길은 계속돼, 길이 있으므로 또 다음 여행이 시작돼. 하나님 나라의 꿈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끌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이 사랑하는 덕신교회 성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저희 자녀들, 입교 세례받는 저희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사랑의 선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가복음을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꿈에 참여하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주님 은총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